하루를 시작하면서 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옷도 갈아입어야 되고 또 아침도 먹어야 되고 또 세수도 해야 되고 또 출근하시는 분들은 출근 준비도 해야 되고 학교에 가는 학생들은 등교 준비도 해야 되고 아주 분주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아주 분주한 시간 속에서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반드시 해야 되는 아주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루를 기도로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기도로 시작하지 않으면 그 하루를 온전히 살아갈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시편 5편 말씀을 봉독해 드렸는데 앞에 나오는 시편 4편은 저녁 기도라고 하는 그런 별칭이 좀 붙어 있습니다. 시편 4편 8절을 보시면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다, 그렇게 말합니다. 하루를 살았습니다. 이제 편안하게 잠자리에 들게 되는데 오늘 시인이 고백을 합니다. 내가 하루를 산 것은 내 힘으로 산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그는 편안히 누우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한다고 고백을 합니다. 이어지는 오늘 시편 5편 말씀은 아침 기도라는 별칭이 붙어 있습니다. 오늘 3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는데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아침에 주님이 내 기도를 들으시니 내가 아침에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5편 말씀은 아침 기도라고 불리는 말씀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아침에 모였습니다. 이 새벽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기도하려고 모였습니다. 왜 우리가 기도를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 것인가? 오늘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는 이 새벽에 우리가 그 의미를 생각하며 은혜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라고 하는 것은 단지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만이 아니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마태복음 18장 19절과 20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읽어드립니다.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말씀을 합니다. 여기 두 명이 모여 기도할 때에 응답해 주신다. 너희가 합심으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신다 말씀을 하고요. 거기 모여 기도할 때에 내가 그들 중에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여기 중요한 것은 그들이 모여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거기 함께 하시고 그들을 만나 주신다는 약속이 됩니다. 그런데 주님은 이렇게 함께 계실 때만 만나 주신다고 말씀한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내가 은밀하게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기를 기대할 때에 하나님이 너를 만나 주실 것이다. 내 기도를 들어주신다고 말씀해 줍니다. 이처럼 성경은 내가 혼자 기도하든지 함께 기도하든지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를 만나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는데 우리가 나 혼자 살아가야 돼서는 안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루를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습니까? 내가 하루를 시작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을 무시하면 나는 그 하루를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하루를 살아가지만 왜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아갑니까? 하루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함께 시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루를 기도로 시작해야 되는 이유는 이 아침 시간은 정말 가장 영적인 시간이고요. 가장 깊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고 시작을 해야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침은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기 때문인 것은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이 늦게까지 사역을 하시느라고 얼마나 피곤하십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마가복음 1장 5절인데 제가 읽어 드립니다. 아주 이른 새벽에 예수께서 일어나서 외딴 곳으로 나가셔서 거기에서 기도하고 계셨다고 말합니다. 이른 새벽에, 아주 이른 새벽에 일어나셔서 거기서 기도로 하루를 시작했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유일하게 새벽 기도회가 공적인 예배가 된 그런 나라입니다. 근데 거기엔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기록을 보면 평양 대부흥 운동을 이끌었던 길선주 목사님이 계신데 1906년부터 공식적으로 새벽 기도를 시작했다, 그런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선교사들의 그 기록을 보면 그 이전에도 새벽 기도가 있었다는 많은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새벽 시간, 아침 시간을 아주 영적인 시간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그 조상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때도 이른 새벽에 그 정한수라는 것을 떠놓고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저도 저희 어머님이 옛날에 예수님을 믿기 전에 그 뒤뜰 장독대 옆에서 새벽에 물을 떠놓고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기 전에도 이 새벽 시간은 아주 고요한 시간, 매우 영적인 시간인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기 시작한 우리나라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그 관습에 따라서 아침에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기 시작했는데 그게 새벽 기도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이 새벽 기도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먼저 시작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이 시작하신 것입니다. 왜 새벽 기도로 하루를 시작했는가? 우리가 분주한 아침 시간에 우리가 엎드려서 하나님을 만나지 않으면 그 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여러분이 시작하는 이 아침 시간, 이 새벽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열심히 새벽 기도에 참여하시고요. 그리고 교회에 오기 어려우시면 우리가 매 새벽마다 온라인으로 우리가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 예배에 함께 참여하시고, 만약에 그것도 어렵다면 여러분이 있는 그곳이 기도로 시작하는 거룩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만 우리는 하루를 주님과 동행하며 살 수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는데 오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가 동행해 주시고요, 우리 삶을 인도하시는 놀라운 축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 시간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에게 우리의 소원을 아뢰는 시간, 우리가 하나님에게 말하기만 하는 시간이 아니고요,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시간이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을 만나서 대화하는 시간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루를 기도로 시작해야 되는, 기도로 시작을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루를 시작하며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면 우리가 그 하루를 어떻게 살겠습니까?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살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면 그날 엎드려서 주님의 뜻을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하루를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143편 8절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주님을 의지하니 아침마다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의 말씀을 듣게 해 주십시오. 내 영혼이 주님께 의지하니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십시오.
아멘. 오늘 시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아침마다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의 말씀을 내가 듣게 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오늘 하나님을 의지하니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합니다. 오늘 시인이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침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면 그 하루를 온전히 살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소망하기는 여러분이 시작하는 하루 그 시간을 기도로 시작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때 주님께서 내가 오늘 살아가야 될 하나님의 뜻을 가르쳐 주실 것이고요, 그 하루를 내 생각이나 욕심대로 살지 않고 정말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삶이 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과 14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는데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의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아멘. 어떤 사람이 내가 먼 나라로 가서 1년 동안 열심히 돈을 벌고 와서 아주 편안하게 살겠다 그런 계획을 세웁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너의 생명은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내가 1년 후를 계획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이 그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그런데 너는 내일을 모른다고 말합니다. 내가 내일 세상을 떠날 수도 있다. 내 생명을 하나님의 거두어 가실 수도 있다. 그런 얘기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도 하루를 시작하지만 오늘 내게 무슨 일이 있을지 알지 못하지 않습니까? 아무도 우리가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를 못합니다. 제가 아는 어떤 장로님은 늘 자전거를 타고 이렇게 강변 북로에 있는 그 길을 따라서 그 공원길을 따라서 자전거를 타고 늘 출근을 하셨습니다. 그날도 출근을 합니다. 그런데 그날 제가 그 아내 되시는 분에게 무엇인가 부탁할 게 있어서 전화를 드렸는데 아내 되시는 분이 말합니다. 지금 제가 여의도 성모병원으로 급히 가고 있습니다. 왜 거기 가시냐 그랬더니 남편이 세상을 떠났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그날 아침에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거기 서 있었던 그 덤프트럭에 부딪혀서 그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됐습니다. 아무도 그가 그날 세상을 떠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남편이 아침에 인사하고 편안하게 떠나갔는데 한 시간 후에 자신에게 그런 전화가 올지 알지를 못했습니다. 우리는 오늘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하는 하루를 살아갑니다. 우리가 손가락 한마디를 한치라고 말하는데 한 치 앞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루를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데 어찌 우리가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이 하루를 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침에 기도해야 되는 이유는 기도하지 않으면 하루를 하나님께 맡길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로 하나님께 하루를 맡기며 믿음 안에 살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날 엎드려서 하루를 맡길 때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요, 나를 도와주시고 내 발걸음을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루를 아침 기도로 시작하시고 하루를 기도로 살아가시고 하루를 마치는 그 시간 우리가 저녁 기도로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모여서 아침에 기도하는데 오늘 우리가 기도로 시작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한 달을 기도로 살아가시고 기도를 통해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46편 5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새벽에 하나님 우리를 도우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른 아침 우리가 엎드려 기도할 때에 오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날마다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따도 찬양할 것입니다만 우리가 새벽 기도 마칠 때 늘 하는 찬양의 가사가 이렇습니다. 이른 아침 내 영혼의 목마름의 문을 열고 나의 사랑 내 주님께 이 하루를 맡겨요. 하루를 맡기며 하루를 시작한다고 찬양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엎드려 하루를 기도하며 시작합니다. 하루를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이 인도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고 승리케 하시는 놀라운 주의 역사를 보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